헤이. 맺지 못할 해령일랑 생각을 말자. 마음에 아침을 받고 또 받아 한 번 더 알랬지만 어쩔 수 없네. 잊으려 해도 잊지 못할 그대의 모습 그려볼 때 밤비는 끝없이 소리 없이 내 마음 창가에 흘러내린다. 자, 삼 번. 잊지 못할 사랑일랑 생각을 말자. 아쉬운 미련도 남고 또 하나 잊을 했었지만 잊을 길 없네. 빗줄기 속에 적시고 그대의 이름 불러볼 때 밤비는 조용히 하염없이 마음에 슬픔처럼 흘러내린다. 자, 내가 노래를 부르면서 참 저는 이 가요 트로트하고는 안 맞아. 저는 베토벤이나 모차르트, 슈만, 베르디 이런 음악.
어째 웃으세요? 내가 좀 고급스럽게 놀면 안 되나? <laughs> 자, 난 진짜로 내가 각설이를 할 줄 알았으면 어렸을 때 노래를 좋아해서 저는 노래를 정말 싫어했어요. 정말 까놓고 해서 저는 만화책을 무지하게 좋아했습니다. 옛날에 아, 엄마 돼지 저금통 면도칼로 찢어가지고 만화방에서 만화 보다가 우리 엄마한테 한두 번 두드려 맞은 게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저는 정말 만화 보는 걸 좋아했는데 에, 어쩌면 또 우리 새끼들 다 똑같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닮는다고 우리 애들도 맨 만화책을, 나이가 서른인데 지금도 만화책을 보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각설이하면서 어, 노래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우리 앞에 우리 품바님들 너무 잘하고 다른 품바들 노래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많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노래보다는 인물로 먹고 삽니다. 예, 인물이 환하니까 여자들이 저보고 환장합니다. 예, 성적 매력을 느끼고 그러는데, 예, 저는 뭐, 저 성추행을 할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자들 스스로가 나한테 성적 충동을 느껴서 나한테 대시를 하니까. 비웃냐? 이 세상에 내가 왜 이런 얘기하냐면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남도 사랑할 줄 모른답니다. 내 자신을 사랑해야 남을 사랑하는 거니까 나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그래서 영어로 I love you, 독일어로 Ich liebe dich, 그 다음에 일본말로 아이시테루요. 이렇게. 자, 네. 몰라? 영어도 모르고 독일어도 몰라? 이런 것들 앞에서 공연하고 있으니 참말로 환장. 아, 전에 노래 한 곡 못해도 하라고 앵콜 한번 해줘. 앵콜도 에이 개부터 노래하고 싶으면 마음 들겠다. <laughs> 이 그 놀이 각설이 그 놀이마당은요, 사실 까놓게 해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얼씨구 저씨구 저씨구 얼씨구 이놈 저놈 잡놈 뗀놈 죽일놈 살놈 같이, 같이 가야 재밌는 거야. 한번 해봐. 아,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너희들 가만히 있어. 너희들 너희들 하고 지랄이야. 이쪽이 있는데 하란데 해주고 어! 다시 한번 해봐. 너희들 너희들 해봐. 아, 씻고 따고 밀고 들이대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들어간다. 지랄하고 너는 여자니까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해야지. 나는 남자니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너는 여자니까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다시 한번. 아이, 씻고 닦고 밀고 들이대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들어간다. 지랄하고 너. <laughs> 이렇게 어울리는 거야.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싸가지 없게 내가 하더라도 이해를 하셔야 돼. 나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게 많지 않은데, 어, 그 혹시라도 뭐 나이 어린 놈의 새끼가 싸가지 없게 그런다고 그럴까봐. 사실 저는요, 솔직히 구십오 년생입니다.
스물다섯 살. 에? 왜 더 안 들어 보여? 더 안 들어 보여? 아, <laughs> 어, 사람은 모든 것이 이제 그 중국말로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시대를 같이 살아갑니다. 여러분과 저는 한 시대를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친구입니다. 친구. 그래서 동양 언어 중에 동양 언어 중에 유일하게 존댓말이 없는 나라는 중국밖에 없어요. 중국말은 전부 반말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 시대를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구십이 먹은 어르신이나 한두 살 먹은 애나 다 똑같은 친구야. 어느 때 누가 먼저 이 세상을 등질지 모르기 때문에 아시겠지요? 어, 알았냐? 뭐 내 그래 친구인데 알았다 그러지. 알았냐? 너 말고 확 죽여버렸는데 좀 물어봤잖아. 꼭 <laughs> 이렇게 같이 어울리는 한마당이니까. 예, 그래서 또 참고로 이거 우리나라 말로는 친구, 일본 말로는 도모다치, 중국 말로는 펑유, 그다음에 프랑스 말로는 니미뽕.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다 함께 뭐라고? 그렇지, 니미뽕. <laughs> 여기 우리 형님 뭐라고? 그렇지. <laughs> 이렇게 같이 어울리는 게 우리 각설이 마당입니다. 자, 이제는 노래를 못해도 내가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여기 계신 분도 계시고 저기 계신 분도니까 저 이번에 좀 신나게, 저는 노래 중에 사랑이 들어있는 노래를 참 좋아합니다. 노래 중에 제가 노래는 잘 못해요. 왜냐하면 사랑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부부간에 뭐 남녀간의 사랑도 있고, 뭐 이렇게 친구 간의 사랑도 있고, 부모 자식 간의 사랑. 그래서 김기하의 사랑해. 누나 왜 일어나려고? 노래한다는데 일어나. <laughs> 김기하의 사랑해. 뭐 부부간에 뭐 그거 안 하고 사는 사람 있어 나와보라 그래. 야! 아이고 머리 아파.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 사랑해요. 당신 사랑해요. 온 세상을 다 주어도 바꿀 수가 없는 당신, 어디 간들 잊으리요. 소중한 당신 얼굴 슬플 때도 함께 울고 기쁠 때는 함께 웃고 단 하루를 산다 해도 당신하고 살고 싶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해요. 온 세상을 다 지워도 바꿀 수가 없는 당신, 어디 간들 잊으리요. 소중한 당신 얼굴 울 때도 함께 울고 기쁠 때는 함께 웃고 단 하루를 산다 해도 당신하고 살고 싶어.
노래 많이 들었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해요. 아이고, 우리 나보다 한 살 적은 형이요. <laughs> 구십육 년생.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근데 앵콜 안 와요? 아이씨, 앵콜 이렇게 성의 없네. 나 젊은 사람들 있으면 젊은 사람들은 앵콜 안 하면 내가 맨날 얘기해. 앵콜, 앵콜, 앵콜. 나이 든 노인 애들은 앵콜. 다시 한번 앵콜 세 번 시작! 너희들이 와서 한번 해봐. 내가 만 원씩 줄게. <laughs> 자, 오늘 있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형님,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염색이 아니라 혹시. 아무튼 오늘 있잖아요. 제가 조금 하다가 또 여러분들 시간도 좀 드릴게요. 어, 마이크를 또 빌려드립니다. 노래하실 분들에게. 저, 노래값은 절대 안 받아. 공짜입니다. 예. 그냥 안 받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 노래하시면 노래하고, 그리고 또 혹시 눈, 모니터가 있으니까 눈깔이 나쁜 양반은 이렇게 불러도 됩니다. 예. 자기가 부르는 게 절대 노래값 안 받고 그냥 공짜로 불러드리는 게 전기요금만 좀 받습니다. 전기. 예, 전기 좀 켜야 돼요. 또 앰프도 전기 켜야 되니까 뭐 그것도 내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왕자님, 어렸을 때 내 사진하고 똑같이 생겼네, 저는. <laughs> 아유, 세상에. 아유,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있네, 세상. 나 어린애한테 이렇게 세상에. 내가 우리 막내딸이 서른 살인데 내가 너한테 재롱 발렸는데. <laughs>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유, 뭐 부족한 전데 이렇게 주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돈이 있어서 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열심히 살고 부자로 살아라. 예. 올해는 꼭 저희들이 이제 전셋집을 면하려고 합니다. 올해 여기서 열심히 벌어가지고 어, 집 하나 살라고. 올해 이제 전세 어디 사냐고 물어봐 주세요. 어디 사냐고 물어봐 줘. 예, 압구정로 현대아파트 어, 십팔억에 전세 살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이거 따가워.